짱, 은재. 진짜 이거 먹을 수 있어? 이거 와사비 과자?
근데 아까 모르는데 모르겠다 했어. 먹을 수 있을까 모르겠다.
어때? 먹을 수 있을 것 같아? 못 먹을 것 같아?
먹을 수 있는 것 같아.
먹을 수 있는 것 같아? 한번 먹어보고 싶어? 음, 어휴, 표정 봐. <laughs> 저는 정말 개그맨 같아.
<laughs> 진짜.
<laughs>
개그맨 될 거야? <laughs> 표정 봐.
음, 자, 끝에 조금만 따가지고 먹어봐. 이거 와사비 과자야. 알았지? 우와, 바로 입에 넣었어. 혓바닥으로 먼저 대보고. 괜찮지? 어때? 혓바닥으로 대봤더니 괜찮잖아.
괜찮아? 어 대박. 어 대박 저래서.
응. 이제 먹어봐. 이제 먹어봐. 이제 먹어봐. 씹어봐. 끝에 조금. 괜찮지? 괜찮지? 입에 또 들어간다. 입에 또 들어간다. 봐봐. 먹어봐. 조금 먹어봐. 살짝 긁어봐.
와, 옆에 차 막힌 거.
엄마 이거 떨어져.
응, 뜯어달라가?
응, 엄마가 이렇게 이렇게 씹어볼게.
응, 잠깐만 뜯었어. <laughs> 오, 잘 먹는다. 이봐. 어머. 왜 넣는다.
음, 안 먹어.
<laughs> 응, 가까이 먹어봐.
까까.
응.
<laughs> 근데 괜찮아?
부르르 떨었어.
와, 근데 괜찮아. 와, 근데 괜찮은가 보다. 우와, 잘 먹는다는 새 은근히.
어. <laughs> 어때?
어, 근데 따봉.
먹을만해? 또 줄까?
근데 언니 됐어. 야, 이걸 먹을 수 있으면 이제 어른인데?
근데 또 줄까?
언니가 아니고 이제 어른인데 이거 먹을 수 있으면?
또 먹을 수 있어? 어? 와, 와사비 과자. 어머, 잘 먹는다. 괜찮아?
어, 이제 잘 먹네? 의외다. 아빠도 한 개 먹을래. 아빠 한 개 먹을래.
근데 또 먹는데. 어머, 세상에. 어, 얘 봐, 얘 봐.
아빠 한 개 줘.
얘 어떻게, 얘 쬐깐한 게 이렇게 자극적인 걸 먹어?
근데 아빠도 먹었다.
어, 얘 좀 봐. 얘 봐.
응? 아빠 이것 봐.
음.
어디 입, 입 있어, 입이 있어, 엄마, 아빠.
응, 응.
이제 태어나서 처음으로 먹어본 맛이지.
이제 먹어봐. 어머, 얘 좀 봐. 잘 먹는다. 어때, 기분이? 좀 이상하지? <laughs>
그 맛은 어때? 괜찮아?
응?
근데 뭔가 신기해? 혀를 이렇게 긁었어. <laughs>
혀 봐, 혀, 혀 막 긁고 있어.
매워.